안녕하세요. 아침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북한이 신형 극초음속 중장거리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북한은 이 미사일이 음속의 12배로 비행하며 1,500km를 날아갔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과 한국의 외교장관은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 의회가 상하원 합동회의를 열고 트럼프 당선인의 대선 승리를 공식 인준했습니다. 선거 패배에 불복했던 4년 전과는 달리 이번에는 평화롭게 권력 이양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한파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아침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5도까지 떨어졌으며, 내일은 한낮에도 영하에 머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충남과 호남, 제주에는 최대 40cm 이상의 많은 눈이 예상되어 대설특보가 내려졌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공수처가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재청구했습니다. 영장이 발부되면 다시 윤 대통령 체포에 나설 전망입니다. 한편 경찰은 경호처를 압도하는 인해전술을 검토 중이며, 경호처 수뇌부 4명을 우선 체포해 지휘체계를 무력화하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중국 티베트에서 규모 6.8의 강진이 발생해 최소 90명이 사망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한 피해 상황과 구조 작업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이상으로 전일의 주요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